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어, 오 강 구 번의 수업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순서 문제가 되겠고요. 일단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The obvious problems, 분명한 문제들, being caused by economic growth, 경제 성장에 의해서 유발되는 이거죠. 유발되는 분명한 어, 문제들은 have not been ignored by academics요. 이 학, 학자들 정도로 학, 그 학문 혹은 학자들에 의해서 어, 무시당해 오지 않았다. 이 말은 뭐냐면 이 학자들이 음, 신경 쓰고 있다는 거죠. Economic growth, 이 경제 성장에 의해서 유발된 어떤 명백한 문제들이 있는데 이걸 무시하지 않았다. 신경 쓰고 있다는 거죠. They were noticed by some in the economics profession who, 자, 여기가 좀 어려운데 이 they가 가리키는 게요. 이 problems예요. 문제들은 주목되었다. 왜? 주목됐으니까. By some이니까 몇몇에 의해서. some 뭐겠습니까? Some academics가 되겠죠. 몇몇의 학자들에 의해서. 어떤 학자들? 경제학 전문 전문가, 그러니까 전- 경제학을 전문으로 하는 어떤 학자들에 의해서 어, 주목받았었다. 그래서 이 who가 받은 것은 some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경제적인 성장에 의해서 중요한 문제들이 좀 나타났는데 그것들을 학자들이 보고 있다가 이 사람들이 attempt to, 시도했대요. 뭐 하려고? Incorporate A into B가 되면 A를 B로 통합시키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들의 concern을, 그들의 어떤 관심사나 걱정거리를, 이 problems가 되겠죠. 그들의 어떤 학문에다가 어, 집어넣으려고 그렇게 시도했었다. 통합시키려고. 그죠? 네. 뭐, 내용은 어느 정도 이해된 것 같고요. 늘 그랬듯이 B부터 먼저 가볼게요. 이것은 lead to, 어, 이것이 만약에 요거의 내용이라면, 즉 이렇게 어, discipline에다가 학문에다가 통합시키는 거라면, 그죠? B가 첫 번째가 될 수 있겠죠. 한번 보죠. Lead to, 이끌었다. The development, 발전으로. 뭐의 발전이죠? Environmental 어, economics요. 경제 아니죠. 환경 경제학의 발전으로 이끌었다. 이것은 환경 경제학의 발전으로 이끌었다. 어? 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also related study of natural resources economics요. 그러니까 천연 자원 경제학의 연관된 연구로 어, 이어졌다. 음, B는 맞는 것 같은데요. C 한번 볼까요? However, 그런데가 나왔어요. 일단 A는 뭐 아니라고 치고요. 그죠? They still approach the subject in scientific measurement based way, for example, using shadow pricing to measure how much people were concerned about noise pollution. 음, 아니에요. 이거는 그들은 여전히 이 주제에 대해서 접근을 하는데 과학적이고 측정을 기반으로 하는 방식으로. 예를 들면 Using shadow pricing. Shadow price는요, 잠재 가격이에요. 잠재. 그러니까 얼마만큼 이게 가격이 될 것인가에 대한 거. To measure how much people were concerned about noise pollution. 사람들이 이 소음 공해에 대해서 얼마나 걱정하는지에 대해서 잠재적인 가격으로 그러니까 수치화시키려고 했다? 이 얘기가 C에 바로 나올 건 아니죠. 요거 다음에 나올 건 아니죠. 그죠? B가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일단 B를 다시 보면 아무튼 여기서 이제 환경 네. 환경 경제학이 생겨났고요. 그다음 전통적인 경제학은요. 경제학이 좋아요. Considers environmental impact, 환경적 영향을요. To be an externality. Externality라고 간주한대요. Externality라고 하는 것은 외부 요인이라는 거죠. 외부 외부 요인이라는 것은 어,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우리가 측정할 수 없었던 거. 예, 먼저 고려하지 못했던 거를 externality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내가 뭐 학교를 가는데 보통 어, 버스를 타고 어, 버스 정거장까지 오 분을 걷고 거기서 보통 오 분 정도 기다리고 버스를 타고 버스 타고 십 분을 가요. 그리고 내려서 다시 오 분 정도 가요. 그러면 결국은 오 분, 오 분, 십 분, 오 분이니까 이십오 분 정도가 평균적으로 걸리는 시간이죠. 이거는 내부 요인만을 고려한 거죠. 근데 갑자기 버스가 고장이 나서 예, 원래 오 분에 한 번씩 와야 되는 버스가 막 이십 분에 한 대씩 와요. 그럼 내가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십 분 그냥 늦을 수밖에 없죠. 십오 분 정도가. 그죠? 음. 그래서 externality라고 하는 것은 something outside its concern이에요. 이 걱정하는 부분, 신경 쓰는 부분 외부에 있는 걸 externality라고 한다. 그래서 환경 경제학자들은 were keen to, keen은 예리한이라는 뜻입니다. 예리한. 그러니까 예리하게 가져온다. 이 부정적인 영향을 back within the discipline, 이 학문 안으로 다시 가져올 수 있다. 그러니까 어쨌든 말이 좀 또 역시 어렵긴 한데요. 어, 그래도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것은 경제 성장에 의해서 문제가 발생했고요. 환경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를 어, 어떤 사람들이, 어떤 학자들이 자신의 학문 분야에다가 통합을 시키려고 하고 있대요. 예, 그래서 이제 경제, 환경 경제학이라는 것이 좀 발전을 했고요. 그죠? 음. C가 그 다음에 나오면 좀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green economist는 어, 녹색 경제학자, 그러니까 어, 환경 경제학자들은 consider this, 이것을 category error라고 간주한다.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여기 이것이 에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근데 에러 이걸 에러라고 보기는 좀 힘들거든요.
근데 뭐 보려면 볼 수도 있겠지만. 예, 그래서 C를 한번 볼게요, 먼저. 예. 그래, 그런데 다시 한번 보면 그들은 여전히 이 주제를, 이 주제는 역시 그 경제 발전으로 인해서 발생한 환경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이 주제를 과학적이고 측정을 기반으로 하는 방식으로, 예를 들면은 사람들이 그 소음 공해를 얼마나 싫어할지에 대해서 수치화시킨다는 거죠. 야, 너는 오를 싫어해, 십을 싫어해, 이렇게. 다시 말하면 the way in which economics traditionally marginalizes and ignores something that cannot be priced was adhered to. 자, 이게 좀 어려운데 the way 방식, 어떤 방식이냐 하면 경제가 전통적으로 marginalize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margin이라는 단어가 여백이란 뜻이에요. 예. 여백이라서 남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marginalize가 되면은 여백화하다. 그러니까 필요 없는 것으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시하고 뒤에 나와 있는 ignore가 약간 비슷한 뜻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꼭 무시하다라는 의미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백으로 만들다. 이 여백이라고 뭐 여백의 미라는 의미도 있지만 뭐 공간을 남겨두다 뭐 이런 의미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쨌든 무시하다. That cannot be priced. 가격이 매겨질 수 없는 거, priced니까 그렇죠? 매겨질 수 없는 어떤 것을 경제학이 무시했던 방식은 방식이 여전히 adhered to 하고 있다. adhere to라는 것은 고수하다, 집착하다는 뜻이에요. stick to예요, stick to. 고수 집착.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치화할 수 없는 것은 경제학이 무시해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시했다는 건 다루지 않았다는 거죠, 경제학에서. 음. 이렇게 수치화될 수 없는 것, 측정될 수 없는 것은. 근데 the response, 이 반응은요. 이 반응이 어떤 반응이냐면 이 과학자들이 자, 경제학의 성공에 의해서 환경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연구를 해서 자신의 학문에다가 집어넣으려고 했다 이거죠. 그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과학자이다 보니까 그거를 좀 약간 수치화시키고 과학적으로 하려고 했다는 거죠. 그게 힘든데. 예, 그래서 이 반응은 시도했다. 무슨 시도? Evaluate in some way aspect of life. 이게 evaluate some aspect of life which economist had요. 그러니까 경제학자들이 가졌던 삶의 측면을 평가하고자 했었던 어떤 시도였다. 다시 이 반응은 시도였다. 무슨 시도? 평가하고자 하는 시도. 어떤 면에서는 삶의 측면을, 어떤 삶의 측면? 경제학자들이 가졌었던, 경제학이 가졌던 삶의 측면을 어떤 면에서는 평가하고자 했었던 그러한 시도였다.
근데 근데 오히려 이 환경 경제학자들은요, 이것을요, category error, 잘못 범주에 집어넣었다라고 그렇게 간주한대요. In other words, 다시 말하면 they believe, 그들은 믿는다. 대시 생략돼 있겠네요. It is important to accept that that 이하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That 이하가 뭔데? Some aspects of life, 삶의 어떤 측면이 have social and spiritual worth, 사회적, 정신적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That simply cannot be measured. 단순히 측정될 수는 없는 그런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어, 너희들 이거 수치화 시키려고 노력하지 마. 해도 안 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시겠죠? 예, 답은 뭐 그렇게 해서 비씨에이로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여기까지 보고 만화 한번 좀 보고 오죠. 자, 환경적인 영향은 결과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외적 영향이지. 그건 가격을 매길 수 없는 거니까 무시한다. 이게 이제 전통 경제학. 측정될 수 없는 것이라고 해도 사회적, 정신적 가치를 지니고 있어 삶의 측면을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 아, 그러니까 이건 조금 잘못됐어요. 예, 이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어, 이 환경 경제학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수치화시킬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어, 측정될 수 없는 게 있다. 그죠? 예, 측정될 수 없는 게 있다라고 했으니까 예, 이거 아까 만화는 살짝 조금 이해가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됐고요. 예, 단어 정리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음, obvious 명백한이라는 뜻이죠. 이건 제가 지겹게 많이 했으니까 좀 외워야 돼요. 그죠? apparent가 있었죠. 동의어로 apparent, 그다음에 evident, 명백한 꼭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unambiguous도 앞에서 나왔었죠. ambiguous가 애매한 거니까 애매하지 않은. 그다음에 economic profession. profession은 이제 전문 분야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음. 그다음에 incorporate A into B, A를 B로 통합시키다. 오케이. discipline은 뭐 규율 훈련이라는 뜻도 있는데 이게 규율 훈련도 알아두시고 학문 분야, 쉽게 말하면 과목, 이렇게도 좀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음, 단어가 뭐 되게 어려웠던 거는 좀 없었던 것 같아요. Natural Resources Economics 보겠습니다. 천연자원 경제학이 되겠죠. 그렇죠? Externality라는 단어 알아두세요. Something outside its concern. 그러니까 외부 효과, 외부 영향 이 단어 꼭 알아두시고. 자, be keen to 동사 원형. 예리하게 뭐뭐하다 이런 뜻입니다. Be keen to 동사 원형. 예리하게 뭐뭐. keen이 예리하다는 뜻이니까.
Measurement based way는 측정을 기반으로 하는 방식이 되겠죠. Shadow pricing이라고 하는 것은 잠재 가격, 그러니까 앞으로 가격이 매겨질 수 있는 거. 알아두시고, 다음에 음, marginalize라는 단어 알아두라고 했어요. 이거는 여백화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어, 약간 공간을 남겨두다라는 의미로도 쓰일 수 있다는 거. 무시하거나 과소평가하다라는 의미도 여기서 쓰였지만 그런 의미도 쓸 수 있지만 어, 공간을 남겨두다 약간 긍정적 의미로 쓰일 수도 있는 단어예요. 예, 꼭 부정적이라고 박아두지 마세요. 다음 adhere to 알아두시고 집착하다, 고수하다, stick to 동의어 꼭 알아두세요. 음. 네, 그 정도 봐두시면은 단어는 뭐 될 것 같고요. 네, key sentence 넘어갈게요. 네, 어, 첫 번째 문장에서는 이 첫 문장이 다 중요하긴 한데요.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으세요. 주어가 obvious problems가 되겠고 요렇게 꾸며주죠. 경제 성장에 의해서 유발되어 오고 있는, 되어지고 있는 명백한 문제는 주어가 problems니까 have죠. 무시당한 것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 they가 가리킨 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이 they는 여기서는 problems. 그래서 수동태. Some은 누구다? Some은 어, academics. Academics는 뭐 학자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아니, 교수님이라고 봐도 되고요. 어쨌든 학자. 예. 이건 academic. Some academics가 어, 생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 who, 이게 중요해요. who. who가 받은 게 some. Which가 안 되는 거죠. 이런 게 시험에 잘 나오죠. 이런 게. 콤마가 있으니까 that은 당연히 안 되고, 그죠? 사람이니까 which도 당연히 안 돼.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여기는 뭐 넘어가도록 하고요. 여기는 그 이것도 잘 보세요. 전통적인 경제학이 간주한다요. 경제학이 간주한다는 건 좀 웃기잖아요. 근데 이제 약간 의인화 시켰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통적인 어, 경제학은 환경적인 영향을 외부 요인이라고 그렇게 간주한다. 그래서 어, 능동태 쓰였다는 거 기억하시고 또 하나는 economics가 경제학일 때 에스가 붙었지만 단수예요. 여러분, mathematics도 마찬가지고 학문 같은 거 할 때는 뭐 뭐 뭐 mics가 붙어도 단수죠. 그렇죠? 그래서 consider 에스가 붙어 있죠. externality 단어 느낌 알아두시고 be keen to 아까 공부했죠. 넘어가고요.
자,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과학적이고 측정에 기반으로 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데 예를 들면 사용하는 것이죠. 그죠? 어, 이거는 분사구문으로 보셔야 돼요. 이거 using을요. 이게, 이게 as they used로 봐야 되겠죠. 과거니까. 예, 이렇게 보는 겁니다. For example은 버리세요. 예. 얼마나 많은, 얼마나 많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니, 이게, 이거 여러분 many가 아니네요. 예, 그것도 좀 알아두셔. 두셔. 예, 두세요. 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가 아니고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신경 쓰는지 소음 공해에 대해서, 그리고 서식지의 손실, 그러니까 약간 이 동물의 서식지의 손실에 대해서. 오케이, 여기는 그래서 중요한 게 using과 여기 how much가 중요하네요. 그렇죠? 자, 다시 말해서 the way in which 역시 중요하죠. The way는 how를 쓸 수가 없고, 다시 정리할까요? The way가 나오면은 how는 쓸 수 없다. 그죠? 이거 안 되고요. The way가 나왔을 때 in which는 쓸 수 있다. 그죠? 가능하고요. The way가 나왔을 때 that은 쓸 수 있다. 가능하고요. 자, 근데 the way가 만약에 안 나왔어. 그러면 how를 써야 돼요. 아시겠죠? The way가 안 나왔는데 that을 쓰거나 in which를 쓸 수는 없습니다. 예, 그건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요. way가 있으니까 in which나 that을 쓰는 거지. 예, 없으면 how로 가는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합치면 how다. 예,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오케이. The way in which economics treat, 이것도 마찬가지 economics니까 marginalizes, ignores가 되는 거죠. 그다음 요거는 요것도 이제 그 잘 봐요. 주어가 the way, 동사가 여기요. was adhered to, 여전히 고수되어지고 있다. 졌다. 오케이. 여기가 동사. 그 다음에 that은 이렇게 묶어서 이것이 something을 꾸며주죠. 측정 가격을 매겨질 수 없는 어떤 것을 경제학은 전통적으로 무시하는데 무시하는 그러한 방식이 여전히 고수되어 있다. 그런데 이러한 반응은, 이 사람들이 했던 반응은 어, 경제학자들이 했었던 삶의 방식을 좀 평가하고자, 이게 evaluate는 평가한다는 뜻인데 평가하고자 한다는 것은 아, 좀 다르게 한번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측정할 수 없다고 했지만 측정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 생각을 해봤다는 거죠. 그죠? 자, 아무튼 여기도 which가 관계 대명사죠. 꾸며주겠고요. In some way는 이렇게 묶어야 돼요. 묶어서 주어, 동사, 보어. 오케이.
자, 이코노미스트는 이것을 A를 B라고 간주한다. category error라고 한다. 그죠? 다시 말하면 그들이 믿는 믿기에 여기에 대해 생략돼 있다고 했어요. 이것이 중요하다. 뭔데? that 이하를 받아들이는 것이. 그죠? 삶의 어떤 측면은 이게 주어죠. 사회적, 영적인, 정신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다. 어떤 가치? 측정될 수 없는 수동태. 그죠? 네, 능수동이 항상 중요하고요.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는 약간 그 뭐죠? 연결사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연결사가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연결사 정리를 좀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여기서부터 나오죠. However, 이거는 뭐 당연히 yet 바꿀 수 있겠죠. 그 다음에 for example 나오죠. 이거죠. For instance가 되겠고 in other words가 두 번 나오는 것 같던데 여기 그죠? 그래서 in other words의 동의어는 that is to say. To say는 생략하기도 하죠. 그냥 that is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거 하나만 좀 알아두시고요. 네, 그래서 연결사가 나오니까 원래 순서 문제였지만 이 셋 중에서 뭐 삽입이 나오거나 아니면 뭐 연결사 문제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여요. 아시겠죠? 예. 여기서 어법, 음, 어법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됐죠? 네, 여기까지 오 강 구 번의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